네, 지금 아마 카메라 위치를 바꿨습니다. 지금 <laughs> 네, 방송에 이제 들어갔네요. 시작이 버튼 이름이 broadcast 종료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제 강의가 학생이 다 참여했고 시작을 하겠다라는 게 조금 전에 broadcast 시작이고요. 강의를 끝내겠다라는 것은 broadcast 종료입니다. 그리고 broadcast 시작을 하게 되면 좀 전에 역시 안내창에 나와 있는 on air 버튼을 클릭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창이 자동으로 사라지게 되고요. 예. 지금부터는 강의가 녹화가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강의 녹화하고 broadcast 시작하고 동일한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다시 제가 아까 전에 가장 기본적인 화면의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면의 움직임은 그 <clears throat> 화면에 이제 소리에 따라서 지금도 말았다 됩니다. 지금 마이크 양쪽으로 비켜뒀고요. 마이크 한쪽을 끄게 되면 소리가 이제 한쪽으로만 제가 녹음이 되니까 지금 예, 캠으로만 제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저만 화면 세 개 다 예, 저만 봐서 좀 <laughs> 네, 좀
뉴페이스 한 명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했었는데요. 제가 하는 방법은 지금 현재 음소거 버튼을 눌렀다 풀었다 하는 것을 보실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화면 전환이고요. 제가 지금 세 개의 세 자리죠. 지금 제가 정면을 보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제가 수업을 개설한 건데요. 이것을 메인으로 하고 나머지를 이제 학생으로 가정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화면을 그러면 어떻게 고정을 하느냐? 고정은 간단합니다. 지금까지는 음성에 따라서 화면이 전환되었고요. 이것이 너무 정신이 없다. 그러면 보통 이제 아래쪽에 화면을 클릭하게 되면 그 화면으로 고정이 되게 됩니다. 네, 옆모습은 보기가 힘들군요. <laughs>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제가 음속으로 꺼보겠습니다. 다른 PC 지금 학생 PC 하나는 음성이 들어가도록 만드는데요. 그렇게 해도 지금 화면이 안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중요한 것을 하나 말씀드리면 녹화와 중요하고 당연한 얘기인데요. 녹화와 실시간 방송은 선생님의 화면이 녹화되고 방송되게 됩니다. 학생들도 이제 각각 화면이 있는데요. 그것은 이제 개인적인 화면이고 선생님의 화면은 공개적이고 공식적인 화면이 되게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사용법 중에요. 예, 자료를 활용하는 방법까지 이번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를 활용하는 방법은 지금까지는 아마 자료를 만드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으셨을 텐데요. 자료를 만들어서 방식이 아니라 예, 자료를 공유하는 형태로 사용하는 방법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료를 공유해서 사용하는 방법은요. 일단은 화면 상단에 화면 공유 기능을 활용합니다. 화면 공유 기능을 활용을 하고요. 화면 공유에서 공유할 프로그램 선택하는데 저는 파워포인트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화면 상단에 화면 공유 기능을 활용합니다. 화면 공유 기능을 활용을 하고요. 화면 공유에서 공유할 프로그램 선택하는데 저는 파워포인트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특별한 것은 아니고요. 자료가 있는 곳으로 이동하는 부분입니다. 네, 자료가 있는 곳으로 이동해서 뭐 자료가 특별한 것도 아닙니다. 저희가 흔히 쓰는 파워포인트나 한글 문서를 열어주시면 되고요. 그 열어주신 파일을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파일을 열게 되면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에 현재 화면을 공유하셔도 되지만 보통은 이제 어떻게 보면 슬라이드쇼 화면이 되겠죠. 슬라이드쇼 화면을 주시고 예, 화상학습으로 이동하신 다음에요. 화면 공유를 클릭하셔서 예, 슬라이드쇼를 공유를 하시면 됩니다. 꼭 슬라이드쇼가 아니어도 지금은 이제 파워포인트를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한글이든 어떤 프로그램도 좋습니다. 이걸 말씀드리면 이제 강의 자료의 프로그램 제한도 사라지게 되고요. 강의 자료를 또 실시간으로 변경한, 실시간 자료나 화상학습용으로 변경하는 과정도 다 사라지게 됩니다. 예, 선택한 창을 공유합니다 라고 하게 되면 이제 선택한 창이 공유가 되고요. 다른 사람들도 공유한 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얘가 이제 어떻게 보이는지 살펴볼 텐데요.
예, 지금 저한테서 보이는 것과 사람들이 보이는 게 조금 다른데, 예, 지금 더 정확하게는 다른 쪽에서는 예, <laughs> 아주 정상적으로 잘 보입니다. 이게 이렇게 강의 자료 만드는데 조금 한계가 있군요. 예, 동시에 보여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데요. 예, 약간 보조적인 방법을 쓴다면요. 지금 현재 제가 띄운 화면이 다른 사람의 이제 메인 화면으로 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화면 분할이나 이런 게 아니니까 참 이거 말로 드릴 수밖에 없겠네요. 지금 방식 자체는 이렇게 선생님께서는 필요한 강의 자료를 띄워서 이제 강의를 진행하시고요. 화면 공유를 해주셔야 되는 것. 앞에서 파워포인트든 한글이든 화면 공유를 하셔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목소리와 강의 자료가 큰 화면, 좀 전에 화면이 크게 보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 이 화면이죠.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끝나게 되면 바로 다시 원래 지금 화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예, 강의 진행 중에 특정 학생에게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을 때는 지금처럼 수동으로 이제 목소리에 의한 것은 수동 지정이 되게 되면 해제가 자동으로 되게 되고요. 이렇게 화면을 넘겨줄 수가 있습니다. 예, 아주 다양한 기능이 더 있는데요. 아주 간단하게 소개만 드리면 지금 제게 기본적으로 화상과 음성으로 하지만 음성 채팅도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이러한 형태로 진행이 될 수가 있고, 영상을 같이 본다든지 그런 문서를 같이 편집을 한다든지 이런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드렸듯이 가장 기본적인 것은 네, 가상학습을 생성을 하고 생성한 가상학습을 활용하는 부분이 되겠죠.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예, 가상학습을 활용함에 있어서는 가장 먼저 이제 화상 수업에 들어와야 되고요. 화상 수업에서 이제 hangout 주소를 복사하고 학생을 기다린 다음에 on air를 시작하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이제 끝나게 되면 broadcast 종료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안내드릴 사항은 broadcast가 시작될 때부터 학생들이 참여가 아니라 시청을 하게 됩니다. 이미 강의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접근한 학생들은 강의가 중간에 끼어드는 게 아니라 이제 시청하는 모드로 자동으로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강의가 종료되게 되면 자동으로 역시 학생들한테는 강의를 보는 모드로, 녹화를 보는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그걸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더 많은 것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